결혼 준비 다 돈이잖아요. 여기엔 안 쓰길 너무 잘했다. 딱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피부 관련 시술 경락. 평소에 안 받는데 이제라도 해야 하나 하신다면 굳이 안 해도 됩니다. 어차피 비싼 메이크업으로 피부 다 좋아 보이고 그 누구도 신부의 피부를 가까이서 관찰하지 않아요. 경락은 받으면 좋긴 하겠지만 유튜브에 셀프 경락 스트레칭 영상 보고 따라하니까 나름 효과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바른 자세와 다이어트가 최고고요. 저는 실패했어요. 다음은 비싼 청첩장. 요즘 비싼 청첩장은 조금만 해도 몇십만 원이던데 청첩장은 사실 특이할 필요도 예쁠 필요도 없어요. 저는 미리 캔버스로 직접 제작했는데 친구용 백 장에 만 삼천 원 썼습니다. 친구들 반응도 정말 좋았어요. 생각보다도 더 그 누구도 관심이 없기 때문에 청첩장에 많이 썼으면 진짜 후회할 뻔했습니다. 마지막, 웨딩 슈즈, 웨딩 속옷 등 필수가 아닌 웨딩 땡땡. 저는 반지 빼고는 아무것도 사지 않았는데요. 구두, 속옷 전부 드레스샵에 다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가 없었고 특히 구두는 굳이 드레스를 들어 올려서 발을 찍거나 하지 않는 이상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저도 지미추 구두가 예뻐 보여서 두 번이나 가서 신어봤는데 진짜 딱딱하고 발이 아픈 거예요. 사서 오브제로라도 둘까라는 미친 고민을 했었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안 사길 백 번 잘했다 싶습니다. 결혼 준비에서는 남이 아닌 자신만의 기준을 세우고 굳이 싶은 건 과감하게 패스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아낄 건 아끼고 쓸 땐 또 화끈하게 써줬습니다. 후회 일도 없는 지출 리스트는 다음 영상에서 공유할게요. 안녕!